제발 나 조금 소환해주면 안 돼? 제발 제발. 아, 살았다!
아무도 안 왔는데?
그 히로빈 알아?
아니, 잘 몰라.
내가 그 마크 캐릭터인데 눈 하얀색인 애 있잖아.
아니, 무지 진짜 엉망 울었어. 무지 왜 울어? 무지 왜 울어?
아니, 히로빈한테 잡혀갔는데.
오케이. 들리시나요?
네.
들려요.
오늘 시작할 게임은 리썰 컴퍼니고요. 오늘 이 쫄보 5명과 함께 럭키와 함께 오늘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발!
잘 다녀오세요.
봅시다.
가자!
파이팅! 자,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여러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이, 여기 있다! 짜잔!
아, 또 뭐야 이거?
좀비 아이템입니다. 안쪽에 들어가자, 안쪽에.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겠는데?
잠깐만.
아, 공이다.
방금 한 명이 큰일 났어요.
왜?
여기 떨어졌어.
<laughs> 누가 죽은 거야?
오봉원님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 오몽이었어? 내려가는 거 있는데? 얘 내려가지네.
우와.
아,
오몽이 시체다.
님을 챙겨 같은 크루잖아.
내가 여기 가볼게. <laughs> 일부러 죽었어, 일부러. 우왕좌왕하는 거 보고 싶어서. <laughs>
럭키야, 럭키야.
근데 럭키님 뭐 잘하는 척 하더니 그냥 문도 구매 못하고 그냥 죽어버렸네?
헐거 더 없는 것 같아.
긁는 거 봐라, 그냥. 코렛트, 그냥.
입구에다 갖다 놓죠, 그러면?
레트님 뭐해? 레트님 혼자다.
다 어디 갔어?
안녕.
<laughs> 아이템 옮겨, 아이템.
아니 싫어요?
그래도 성실하게 게임하시네, 레트님. 그저 아이템만 옮기는 코렛트.
코레트는 오늘도 외롭다.
<laughs> 왜 벌써 끝나는데? <laughs> 잠깐만, 코렛트.
네.
뭔데?
당신 나한테 뭐라 했어?
최대한 개발
뭐 누가 죽으래? 우리 수익 지금 마이너스 됐잖아.
건설자?
일부러 죽었어. 당신들 놀라라고.
아니 근데 그거 안 쳐봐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짠문인 거?
알 수 있는 방법인데 레트님이 뒷담 깎이기 때문에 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담이라니. 에이.
출발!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여기는 오른쪽 편에 있는 저 공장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야, 현지인 가이드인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다리.
가자.
이거 두 명씩만 건너. 두 명씩만. 오케이, 다음.
가자.
까비.
그니까 아씨, 너도 노렸냐? <laughs> 이어먹 너 이 자식. 이쪽으로 오세요.
근데 어떻게 저게 성큼성큼 들어가?
뭐임? 나? 나 보이니까.
럭키님, 일단 놓고 가자.
어? <laughs> 이 쓰레기야.
넘어가요.
럭키님!
아, 나 있어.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안 알려줘.
아, 제발 한 번만!
<laughs> 혼자서 살아! 코렛트!
아니, 어디야 진짜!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레트님 나가볼까요?
혼자 있었어?
아니, 난 물어봤는데. <laughs> 아니. <laughs> 뭐야, 문 바로 옆이었잖아? 코렛트 잊지 않을게. 코렛트 젠장. 자, 갑니다. 이번에 날씨는 stormy에요, stormy.
나가기 싫어요.
친구 안 걸어.
아, 가세요. 빨리 가세요. 출발, 출발. 우린 구경하자. 어? 코렛트 왜 멈췄지? 왜 세 명이서 저기 멈춰있지?
주로주로. 밖에 와우! 조심해, 조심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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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으라고! 거기 지뢰 있다고!
야, 거기야.
높은 확률로 지뢰다. 돌겠네. 아우, 내가 속 터져 진짜. 아우, 내가 못 살아. 아니, 가도 어떻게 이렇게 환상적으로 가냐. 아우, 진짜. 어? 발디쌤이다. 안돼, 발디 선생님! 발디 선생님! 젠장! 발디 선생님을 돌려줘. 그래가지고 그래. 갑니다. 이제 아이템 팔아야 돼요, 여러분.
네.
레트님.
네.
면허 있어요, 레트님?
있죠?
일로 와보세요. 야, 레트가 차 태워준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자, 뒤로 타세요, 여러분.
뒤에, 뒤에.
우와.
우와.
기다려봐.
오.
레트님 그거 어떻게 하냐면 그거 시동 걸고 기어하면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짜 운전하듯이 기어하고 기어, 기어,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바꾸는 거야, 기어?
나 뭐.
기어, 기어. 어? 기어. 내가 기어 바꾸라고 했잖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로. 아, 진짜 못 살겠네, 진짜. 아, 운전면허 있는 거 맞냐고.
안녕하세요.
진짜 이렇게 한 무더기가 있네, 그냥. 아유, 속 터져, 그냥. 아니, 개웃겨.
아니, 기어 안 바꾼다고 터지는 차가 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계속 내가 기어 얘기했잖아!
아, 근데 눌렀는데 안 바뀐다니까, 기어가?
우리 1200원 날려먹었어.
설마 저 차가 1200원이야?
저 700원짜리.
오, 비싸다. 레트님 열심히 일해야겠다.
<laughs>
코레트는 자동차가 밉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난 쿠키랑 다녀야겠다.
써보자.
누가 막 웃는데?
내 목소리 듣고 와. 목소리 듣고 와. 목소리 듣고 와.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야, 여기 길이 아닌데?
<laughs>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언니 일로 와봐.
나
여기서 소리 났다니까?
쫄보 니은.
이거 봐봐. 럭키님 이거 뭐예요?
응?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방금 막 빨간색 뭐 없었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었는데?
나만 저주 걸렸어? 뭐지?
가자, 가자. 무저 레트님 따라가. 내가 뒤에 봐줄게.
네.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이거 자꾸 빨개져요. 나 무서워. 뭐지? 이거 나만 그런가?
오.
레트님 나 저주받았나봐.
이제 알았어?
쩌라냐니.
<laughs> 한 번 더 해.
잠깐만.
<laughs> 아, 너무 많이 썼다. 에헤이. 아, 더 놀리고 싶었는데.
지뢰?
뭔 소리야? 진짜 미치겠네.
어, 모루.
챙겨야 돼.
이거 모루 좀 챙겨줘, 오몽님.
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챙겨가져갈게.
어떤 거 맞았네.
병정이다. 코렛트 보여주나? 코렛트, 오.
오, 내 손님이 죽인다.
오!
아잉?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가자 이제 슬슬.
저거 총 없는데?
아, 이거 집 밖에 나가서 이거 버리고 오자.
그러니까.
아, 근데 코렛트 잘한다. 코렛트 전기 맞나요? 번개 맞나요?
뭐야?
모임?
번개 맞았음.
아니, 개잘하다가 마지막에 개 어이없게 뒤지네. 이게 실화야?
아, 설마 맞나 했는데 진짜 맞네.
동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laughs> 와, 진짜 죽는 거 진짜 다들 예술이다.
아, 털 들면 안 됐는데. 모자.
와, 여길 결국 또 오는구나.
Let's go. 열쇠를 안 가져왔네. 와우. 어쩌시려고. 어쩌시려고. 야, 저기요? 이렇게 많으신 건 좀 곤란하거든요? 좀 내가 똥을 뿌린 느낌인데? 어휴, 뭐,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셔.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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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아이씨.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laughs> 어? 이 하프 소리는? 이 친구 이거 하프 뺏으면 쫓아옴. 어? 지금 뺏으라는 건 아니었... 때릴 수 있어?
제발!
아, 조졌다. 아, 코렛트 그렇게 하면 어떡해! 그거 코레트님이 그랬어. 나한테 그러지 마.
아니, 무지 진짜 엉엉 울었어.
울지 마,
왜? 무지 왜 울어? 무지 왜 울어?
아니, 유미한테 잡혀갔는데.
어.
이거 아파. 가위 너무 아픈데? 제천이 이거 들고 들어가줘.
그래, 내가 들고.
나 체력이 없어. 이러면 미친. Hello. 아, 미친! 아! 제발 나 조금 소환해주면 안 돼? 제발, 제발. 아, 살았다! 제천아!
너 어디 있었어?
히로빈 때문에 내가 히로빈 때문에!
아무도 안 왔는데?
내 눈에만 보이나 봐. 내 눈에만 보이나 봐. 그 히로빈 알아?
아니, 잘 몰라.
내가 그 마크 캐릭터인데 눈 하얀색인 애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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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출발해줘!
난 여기 까딱거리면서 죽어있는 사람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무지야, 그래도 내가 있잖아. 너 끌려가면 내가 바로 소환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무지 괜찮아.
내 눈에만 보이나 봐.
럭키님만 오시면 바로 가자, 그치?
자꾸 쫓아와서 나를 때리는데 제천이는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laughs> 귀여워.
내 눈엔 안 보였어, 히로빈이.
그게. 아.
진짜 개 무서워. 쫓아오는데 자꾸 안 보인대.
<laughs> 왜 그랬어?
무지님 안 되겠다.
아유.
이따가 자고 꿈속에서 혼내주자.
또 꼬라는 거잖아. 야, 이 쓰레기야! <laughs> 가자, 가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무지, 무지, 이쪽. 뒤로, 뒤로 가자, 뒤로. 괜찮아?
네.
무서웠어?
아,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알았어, 가자, 가자. 어? 발디쌤 있네?
응.
무지, 발디쌤 있다. 무지, 발디쌤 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어? 뭐라고?
그쪽에 발디쌤 있다.
살려줘.
어? 어? 무지야? 무지야!
왜?
무지 떨어졌어요.
무지 미치겠네. 그렇게 질질 짜더니 또 죽었어.
에?
길이 없네, 여기.
왜?
발디쌤 온다, 발디쌤.
뭐예요?
발디쌤, 발디쌤. 썸네일 찍어, 썸네일 찍어. 썸네일 찍어. 가까이 가서 썸네일 찍어, 썸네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무지님!
네.
왜 죽었어?
놀리는 거 봐라, 진짜.
스님도 히로빈한테 한번 당해봤으면 좋겠다.
<laughs> 자, 여러분, 막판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무지 왔나? 무지, 무지 일로 와. 괜찮아?
네, 괜찮아요.
좀 진정됐어?
네, 조금 죽고 나서 진정하고 왔어요.
아니, 왜 거기다가 쏙 빠져버리냐. 여기, 여기, 여기. 장미인데 이거 장미 만지면 아파. <laughs> 어? 짜자잔, 이무지만을 위한 다이아.
럭키님 감동이에요.
<laughs> 이제 히로빈 오면 그걸로 물리쳐, 알겠지?
네.
어, 이거 가짜 틀리다. 이거 틀리 주워볼래?
네.
<laughs>
럭키님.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서오세요.
아미.
나머진 다 죽었습니다. 우리 셋밖에 살아남지 않았어요.
코렛트 또 죽었어?
무지야, 한마디 해, 빨리. 코레트한테.
다음엔 꼭 히로빈 당해라.
<laughs>
근데 저희 이거 1차 다 써서 팔지도 못하고 엔딩 아니에요, 이거?
맞음, 이거 못 팔고 그냥 엔딩임. 어차피 뭐 팔아도 다음 거 넘어가는 식이라. 오케이, 오늘 리썰 컴퍼니 이렇게 좀 마무리해봤는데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아, 근데 맵 신기한 거 많아서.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